자, 그 다음 편인, 소년의 편인은 어린 것이 편인을 만난다는 뜻은 젖이 부족하다는 뜻이 되는 거죠. 젖이 부족함으로 어떻다고 해? 성장성이 떨어지고 건강이 약화된다 뜻이 되는 거죠. 그 다음 청장년기에는 일의 지연, 물론 뭐 가벼운 병고 이로써 되고, 활동성 둔화 이런 인자로 보시면 되죠. 편인. 그럼 장년기에는 대체로 질병 요소와 그 부동산이나 문서재산 이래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만년에는 대체로 활동 요소를 많이 줄이는 그 질병 요소를 보시면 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정인, 소년기의 정인은 그 성장 방해, 표현력 부족. 그런데 편인보다 훨씬 정도가 적은 겁니다. 대체로 글 공부에 있어서는 글 공부 발전. 편인은 눈치 발전입니다. 눈치 발전. 편인은 눈치 코치, 눈치. 그 다음에 대체로 뒤에 다시 한번 다루게 됩니다만 이공이나 기술성을 주로 가진 학문 요소고, 정인은 대체로 글공부 발전을 의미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인문 중심의 글공부 중심이 되는 거죠. 그럼 청장년기에는 대체로 그 자격, 문서, 학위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. 그 다음 장년기에는 막 부동산, 이권, 문서 뭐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. 예. 또 주로 인허가라든지 라이센스라든지 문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장년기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거죠. 예, 그 다음 만년기에는 대체로 임대사업 뭐 이런 것들 됩니다. 임대사업. 팔짱을 끼고 또는 활동을 많이 하지 않으면서 뭔가 용도를 채우고 있다는 뜻은 임대사업이 되고, 예, 편인정인 둘 다 뭐냐면 대체로 말년에는 관성의 식상이 관의 식상이죠. 그죠? 예? 관의 식상이 편인이 되니까, 예, 자식의 그 활동성이 강화되어 있는 모양이죠. 관의 식상이 편인적이니까 자식 주도의 활동도 되고 자식 잔소리 뭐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자식 때문에 불편한 상태가 되는 거죠. 편인정인은.
내가 뭐 좀 움직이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요? 오히려 자식들이 알아서 다 해줌. 뭐 이런 거 있죠. 그래서 그게 좋기도 한데 불편하기도 함.